안녕하세요 여러분, CarVision Hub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짜 지금 캠핑카 시장에서 가장 핫한 모델이라고 불릴 수 있는 바로 기아 봉고 캠핑카를 여러분과 함께 풀 리뷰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도로 어디를 가도 볼 수 있는 봉고. 그런데 이 차량이 캠핑카로 변하면 얼마나 놀라운 공간으로 탈바꿈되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최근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처음 차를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그 친숙한 봉고의 외형이지만 캠핑카 버전은 확실히 다른 분위기를 풍깁니다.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캠핑카 특유의 루프 구조가 더해지면서 일반 상용차가 아니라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차량처럼 보이죠. 차량 전면부의 컴팩트하고 단단한 디자인은 도심 주행에도 부담이 없고 지방 이동에도 안정적으로 달리는 느낌을 줍니다. 특히 LED 라이트가 들어간 모델은 밤에 훨씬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서 캠핑지로 이동할 때 매우 큰 장점이 되죠. 측면에서 보면 캠핑카의 매력이 본격적으로 드러납니다. 확장된 캠퍼 박스, 높은 하이 루프, 깔끔하게 정리된 창문과 사이드 도어까지. 한눈에 아, 이건 제대로 만든 캠핑카다 싶은 인상을 줍니다. 뒷부분도 실용성을 극대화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수납, 전기 시스템, 배터리, 각종 기능들이 정리된 모습이 아주 안정적이고 견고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시, 바다, 산 어디든 잘 어울릴 디자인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실내입니다. 봉고 캠핑카의 진짜 매력은 외관보다 실내에서 터져 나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어? 이렇게 넓어 하는 반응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봉고의 기본 차체를 활용했음에도 내부 공간 구성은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뽑혀 있습니다. 내부는 미니멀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의 우드톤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고 LED 무드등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의자부터 수납장까지 모든 조작부가 사용자의 동선을 고려해 배치되어 있어서 작은 공간을 정말 영리하게 활용했구나 하는 감탄이 나옵니다. 특히 침실 공간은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접이식 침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펼치면 성인 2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넓은 침대가 만들어집니다. 매트리스 쿠션감도 좋아서 장거리 여행 후 몸을 눕히기 딱 좋은 공간이죠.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과 밤에는 LED 간접 조명까지 더해져서 정말 차 안에서 자는 느낌이 아니라 작은 호텔룸에 들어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조용히 쉬고 싶은 분들, 주말마다 여행 다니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휴식 공간이 될 겁니다. 주방 공간도 놀랍습니다. 작은 차량이라고 해서 기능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스테인리스 싱크대, 인덕션, 미니 냉장고, 접이식 테이블 등 기본적인 조리 시스템은 전부 갖추고 있고 공간 배치가 정말 효율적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거의 없습니다. 캠핑장에서 간단한 요리, 커피 한 잔, 조용한 브런치까지 즐기기 좋은 구성입니다. 수납 공간도 많아서 식기류나 식재료 보관 또한 편리하고 안정적입니다. 운전석과 앞좌석도 편의 기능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주행 보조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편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봉고 특유의 주행 안정감은 짐을 실어 다니던 상용차 감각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캠핑카로 변했어도 흔들림이나 부담 없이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좁은 골목길도 부담 없고 고속도로에서도 꽤 단단하게 달리는 느낌이 들어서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봉고의 가장 큰 장점인 내구성과 유지비 절감이 빛을 발합니다. 디젤 엔진의 힘은 캠퍼 장비가 실린 상태에서도 충분하고 연비도 캠핑카 치고는 꽤 준수한 편이라 부담 없이 장거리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캠퍼들이 봉고 캠핑카를 추천하는 이유는 타 브랜드보다 유지비가 훨씬 낮고 부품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탱크 같은 차라고 표현할 정도로 믿고 탈 수 있는 차량이죠. 가격도 중요하죠. 봉고 캠핑카는 옵션과 제작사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한국 시장 기준으로 보면 약 4천만 원대 후반에서 6천만 원대 사이로 구성됩니다. 즉, 프리미엄 캠핑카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의 실용성과 공간, 편의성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는 점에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첫 캠핑카로 입문하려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정도입니다. 정리하자면 기아 봉고 캠핑카는 작은데 강한 캠핑카, 합리적인데 편안한 캠핑카, 도심과 자연을 모두 아우르는 캠핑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단단하고 친숙하며 실내는 호텔처럼 편안하고 주행 성능은 믿음직스럽습니다.
가격까지 합리적이니 인기 있는 건 당연한 결과죠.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 주말 여행을 즐기는 분들, 또는 차박을 꿈꾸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CarVision Hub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인기 캠핑카 모델을 더 깊게 분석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더 자유롭고 더 편안해지길 바라며 오늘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